테슬라의 선택은 탈중국, 경쟁사도 동참 조짐. 네, 첫 번째 이슈는 전기차 관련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오늘 테슬라 소식도 있었고 몇 가지 소식이 좀 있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수급이 좀 반도체로 쏠렸던 것 같습니다. 음, 전기차 관련해서는 좀 어떻게 보셨을까요?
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. 아, 일단 뭐 늘 사실 매일 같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 전반적으로 우상향을 하려면 이제 주도주가 계속 양봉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쉬어갈 때 이제 다른 이제 섹터들이 움직여주면서 시장을 버텨주고 그러면서 이제 점진적으로 저점을 높여주면서 이제 우상향을 하는 그런 이제 그림이 나와야 어 이제 본격적인 그런 상승의 흐름으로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제 요즘 시장 봤을 때 이제 외국인 기관들 수급이 굉장히 이제 강하게 들어오다가 이제 매도세가 매도세로 전환이 되고 또 이제 환율적인 부분, 그 다음에 이제 주도주의 그런 그런 이제 리, 리스크들로 좀 이제 시장에서 좀 공포 분위기도 살짝 이렇게 좀 적용이 되고 의견이 좀 반반으로 많이 갈리는 것 같은데 그 와중에서 사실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테슬라도 테슬라지만 이제 뭐 미국과 중국의 이런 여러 가지 분쟁, 이제 서로의 이제 힘겨루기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좀 수혜를 보는 부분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테슬라가 탈중국을 하고 또 이제 글로벌 기업들이 미국 눈치를 보면서 어느 정도 이제 탈중국을 하는 그런 이제 스탠스로 가면서 이제 조선업도 사실 어 다시 이제 왕, 왕의 위치도 탈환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뭐 탈중국 관련된 이슈로 이제 전기차 관련된 이제 섹터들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데요. 이제 지금 이제 전기차를 이제 사실 제 주변에도 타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전기차를 이제 구매를 해서 이제 등록을 하는 그런 인원들도 이제 점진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, 그다음에 뭐 벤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우리나라 어, 우리나라에 와서 또 이제 기업들과 어느 정도 좀 협력을 해보기에 또 모색을 또 하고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내년 벤츠 전기차에 디스플레이를 또 공급을 한다. 아, 이런 이슈들이 나오면서 계속 이제 국내 기업과 어, 해외 기업의 그런 콜라보 이슈들이 꾸준히 나오리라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차 전지로 분류가 되었던 종목들이 먼저 상승하고 좀 쉬어가는 가운데 이제 뭐 반도체도 가고 그다음에 뭐 수소차도 가고 좀 미래지향적인 이런 섹터들이 이제 계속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어, 저는 이제 내년까지 시장이 좋을 거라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전기차 관련된 종목주, 종목들 이제 좀 스몰 캡 어, 위주로 오늘 좀 봤는데 어, 이런 종목들도 좀 메모를 해보시고 보신다면은 어, 좀 즐겁게 어, 매매를 할 수 있는 시즌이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신차 가운데 전기차 비중을 늘리겠다라고 이야기했던 정부죠. 그만큼 수혜받아갈 수 있는 종목들 체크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어떤 종목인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우리산업홀딩스와 서연이화 오늘 관련주로 가져와 주셨습니다. 네, 우리산업홀딩스 그리고 서연이화로 관련주 가져와 주셨는데요. 어, 어떤 부분 좀 투자 포인트 짚어볼 수 있을까요?
아, 일단 우리 산업홀딩스를 이제 가지고 와서 의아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뭐 지주회사로서 요즘에 또 지주사들도 잘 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좀 한번 보는 어, 종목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일단 뭐 우리 산업이 어, 이런 그 열관리 관련해서 이제 또 기술력을 많이 보유를 하고 있고 글로벌 이제 각 나라별로 이제 수십 개국에 이제 어느 정도 뭐 기술력으로 이제 좀 진출하는 이제 그런 이제 이슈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산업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어 최근에 이제 피비알을 좀 보니까 이제 동종 업계 대비 어 좀 저평가가 되어 있는 구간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 이제 그런 이제 좀 저평가가 된 부분들이 이슈가 되면은 또 한 번씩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천삼십삼 년까지 갔을 때 우리 산업이 열관리 관련된 부분에서는 어 이제 글로벌 top five 이내, top three 이내도 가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런 기대감들도 나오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사실 이제 주가 부양이 막 수직 상승을 하는 그런 섹터는 아니지만 어 좀 긍정적으로 어 바라보고 있고 이제 거래량만 좀 들어와 주면은 어 분위기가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우리산업홀딩스를 좀 보고 있고요. 사실 오늘 거래량은 많지 않았습니다. 근데 보면은 이제 시세 나오고 백이십 선 기준으로 어 이제 좀 지지를 받다가 완전히 이십 선을 이제 지지를 받으면서 움직이는 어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전고점 돌파 시도를 하면서 어 어느 정도 이제 수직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하셨던 그런 기대감을 확 꺾어놓고 어 다시 이제 바닥을 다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거래량 보면은 어느 정도 물량을 털 만큼 좀 털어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털어냈기 때문에 어, 다시 사천 원 도전할 때 어, 시세 분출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. 그다음 이제 두 번째 종목은 이제 서연이화입니다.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에 자주 보던 종목인데 이제 갭을 완전하게 메꾸지 않고 이 위에서 N자 파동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이제 글로벌 내장재 익스페리어 기업으로 이제 친환경 소재 적용이나 이제 경량 내재재 어 이제 개발을 하는 등의 이제 좀 전기차 쪽으로 이제 방향을 틀어서 이제 좀 잘 가고 있는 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종목이 지금 이제 이십 주선을 타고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데 얘도 지금 거래량이 구만 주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이런 거래량이 없을 때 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거래량이 증가를 할 때는 오르던 떨어지던 이제 정확하게 이제 포지션이 정해져서 강한 흐름이 나옵니다. 그래서 그런 강한 흐름이 나오기 전에 좀 미리 말씀을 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어, 드린다고 생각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두 종목 어, 사실 이제 좀 시총이 뭐 그렇게 큰 편은 아니기 때문에 어, 지금까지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았지만 이런 순환매 시장이라면 어, 내년까지 봤을 때 한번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어, 바닥권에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섹터 안에서도 순환매가 도는 시장입니다. 그만큼 후속주로 움직임 나올 수 있다라고 짚어주셨고요. 그렇다면 오늘 애프터픽 뭘로 꼽아주실지 궁금합니다.
아, 오늘 애프터픽은 어, 서연이화로 좀 설정을 했는데요. 일단 우리산업홀딩스는 최근에 한 번씩 뭐 고점 마감을 하진 못했지만 시세가 나오고 쉬어가는 그런 이제 플로우가 계속 나와줬었는데 서연이화는 제가 봤을 때 바닥 다지는 거래량이 들어온 거 외에는 어, 시세 분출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지금 이제 시즌이 이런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이 가는 시즌이 아니라서 어, 못 움직였었는데 어, 지금 이제 분위기를 봤을 때 바닥도 이제 좀 확실히 다져주고 어, 이제 저항대 돌파 시도를 해주는 어, 그런 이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구간이라서 어, 다음 거래량쯤에는 만 사천 원대를 또 다시 한번 도전하지 않을까 싶어서 어, 서연이화를 픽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직 시세 분출이 나오지 않은 서연이화로 오늘 애프터픽 꼽아주셨습니다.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